안녕하세요. 예. 자, 한 주 잘 보내셨어요? 예. 자, 오늘 이제 수능 날이죠. 수능 날. 그리고 어저께는 우리 시험 이제 올해 30일에 합격자 발표 났고요. 자, 최종 합격자 한 16,000명 됩니다. 16,000명. 그래서 2차 시험 응시 대비해갖고 한 20% 이 정도 합격을 했어요. 작년에는 한 3만 명 정도 합격을 했는데 올해 거의 반토막 났어요. 올해 시험이 이제 좀 어렵기도 했고, 그 중간에 그 코로나 때문에 그 개인적으로 학원 나가고 공부하기가 좀 어렵고 그 힘든 여건에서 그래도 16,000명 정도 합격을 했습니다. 자, 우리 학원은 마지막에 계셨던 분들이 한 이제 마지막까지 할 때 끝까지 같이 해야 된다 그랬는데 마지막까지 같이 공부하셨던 분들이 한 60분 정도 돼요. 그분들이 그대로 합격했어요. 한 55명, 지금 파악된 건 55명인데 거기서 좀 더 보태갖고 한 60명 정도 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국 최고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60명, 한 학원에서 60명 정도 합격생 나왔다. 그 전국 탑이에요. 그 전국 탑. 그래서 우리 이제 선생님들이 아주 훌륭하셔갖고 <laughs> 같이 공부해갖고 하여튼 우리 내년에도 다 이렇게 합격할 수 있게끔 여기 계신 분들 하여튼 첫 주에도 말씀드렸듯이 끝까지 같이 하신 분들이 합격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번 주 토요일 날 합격자 모임하는데 마지막까지 계셨던 분들이 꼭 그 자리에 꼭 앉아 있어요. 그 자리에 꼭 자리도 바꾸지 않고 그래서 합격자 모임 하고 이럴 건데요. 하여튼 여러분들도 다 내년 이맘때쯤에 합격할 수 있도록 하고요. 그래서 오늘 또 시험 보고 수능 시험 보고 그러니까 마음이 좀 착잡해요. 그 올해 참 코로나 때문에 이거 누가 예측했겠어요. 학교도 잘 못 다니고 우리 수업은 또 학원도 잘 못 나오고 그래서 독서실도 못 가고 참 힘든 여건에서 하여튼 시험들 잘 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우리 이제 내년에는 빨리 요 코로나가 좀 잡혀가지고 우리 이제 마음 놓고 공부할 수 있게끔 그런 환경이 좀 되기를 바랍니다. 하여튼 열심히 공부하도록 하고요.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자, 1차만 합격하신 분들이 올해 3만 명 정도 돼요. 3만 명. 3만 명인데 그 중에서 2차까지 같이 합격하신 분이 한 8천 명 정도 돼요. 그럼 남는 게 한 2만 2천 명 되죠. 2만 2천. 그 2만 2천 명이 내년에 2차만 본다. 그 얘기입니다. 2차만. 그러니까 내년에도 2차만 준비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여러분들하고 경쟁 상대가 되는 그 2만 2천 명. 자, 그 사람들하고 같이 공부해야 되니까 긴장을 좀 해야 돼요. 올해는 2차만 준비하신 분들이 한 2만 8천 명. 근데 내년에도 거의 비슷해요. 한 2만 2천 명이 2차만 준비하니까 자, 그런 분들은 또 유리하죠. 1차 면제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것도 다시 한번 상기하시고요.
자, 오늘부터는 이제 그런 의미에서 확인학습 문제 나갑니다. 확인학습. 그래서 매주 이제 저번 주에 배웠던 내용들 확인학습 문제 나갈 거니까 한 10분 정도 일찍 오셔갖고 문제 한번 풀어보시면 돼요. 질문 많지도 않아요. 딱 10개, 10개. 10개 이거 뭐 1분이면 다 풀죠? 훅훅 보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무튼 <laughs> 10개 뭐 1분이면 끝나니까 미리 좀 오셔갖고 풀어보시고요. 자, 우리 머리에 기름칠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자, 맞춰보겠습니다. 이 틀린 것만 한번 볼게요. 틀린 것만. 옳은 것은 됐고 틀린 것만. 자, 1번 지문은 맞아요. 그러니까 2번 지문 보죠. 2번. 자, 우리 저번 주에 용도 지역지구 구역 딱 3개 했는데요. 자, 2번에 2종 전용 주거지역은 중층주택 중심의 편리한 주거환경 조성이 필요한 곳이다. 자, 일단 전용 주거지역의 목적은 양호한 주거환경을 보호합니다. 전용 주거라는 게 주거의 전용, 주택만 있다 그죠? 그래서 고급 주택들 밀집해 있어갖고 조용하고 깨끗하고 양호한 주거환경을 보호하자 하고요. 자, 전용 주거지역은 1종하고 2종 두 개가 있어요. 1종은 단독주택 중심, 2종은 공동주택 중심입니다. 그래서 2종 전용 주거지역은 공동주택 중심의 양호한 주거환경을 보호고요. 그럼 중층주택 중심의 편리한 주거환경을 조성, 이 편리한 주거환경을 조성해 나가자. 요거는 일반 주거지역이 되죠. 그리고 주택 옆에 생활시설들도 밀집해 있어갖고 좀 시끄럽고 더럽고 해도 편리한 주거환경을 만들어 나가자 하는 것은 일반 주거지역. 자, 일반 주거지역이 일반적이니까 1, 2, 3종 3개가 있어요. 1종은 저층, 2종은 중층, 3종은 중고층 주택 중심의 편리한 주거환경을 조성합니다. 그래서 내가 아파트 살고 있으면 우리 아파트 단지는 2종 아니면 3종 일반 주거지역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2종인지 3종인지 한번 보고 오시라고 그랬는데 보고 왔어요? 개무시하는 거죠. 항상 얘기하면 개무시하고요. 자, 그래서 중층주택 중심의 편리한 주거환경 조사, 요거는 2종 일반 주거지역이 됩니다. 전용 주거지역이 아니고 일반 주거. 그 다음에 3번에 준공업지역. 이 공업지역은 전용, 일반, 준공업 세 가지로 세분하고요. 전용공업지역은 공업의 전용이니까 중화, 공해성 공업을 수용. 환경을 저해하지 않는 공업. 공장이 큰데 공해가 나오진 않더라. 이런 자동차 공장, 이런 것들 배치하는 것은 일반 공업지역이라고 그러죠. 준공업지역은 다른 기능이 있죠. 경공업을 위주로 주상 업무 기능에 보완이 필요한 곳입니다. 4번에 계획관리지역. 이 관리지역이라는 것은 다른 지역에 준해서 관리한다. 그냥 관리만 하다가 후손들에게 물려줄 땅을 우리가 관리지역이다라고 하고요. 그럼 계획관리지역이란 도시의 녹지 공간의 확보, 도시 확산의 방지 뭐 등등을 위해서 보존할 필요가 있는데 불가피한 경우 제한적 개발이 허용되는 지역이다. 그럼 녹지를 보존하는데 제한적인 개발이 허용된다. 이거는 자연녹지 지역이 되죠. 자연녹지. 계획관리지역은 도시지역으로 편입이 예상되니까 도시지역에 준해서 관리하는 곳을 계획관리지역, 도시지역에 준해서 관리합니다.
5번에 자연취락지구. 자, 5번부터는 이제 용도지구. 저 자연취락지구, 취락이라는 말은 마을이죠. 마을. 주민들이 옹기종기 모여갖고 사는 마을. 이 마을을 살기 좋은 마을로 정비, 재개발시켜주기 위해서 지원하는데요. 자연취락지구는 자연적으로 형성된 취락이니까 녹지관리, 농림, 자연환경 보전. 녹지지역이나 비도시 지역의 취락을 정비합니다. 그러면 개발제한구역 안에 취락을 정비하겠다. 요거는 집단취락지구, 개집, 집단취락지구라고 하죠. 집단취락지구. 그다음 7번에 복합용도지구란 지역의 토지용상, 개발 수요 뭐 이런 것들 고려해서 효율적 복합적 토지용을 도모, 복합적인 토지용을 도모하니까 복합용도지구다라고 하는데 특정 시설의 입지를 제한한다. 이게 틀렸죠. 특정 시설, 이 특정한 건물의 건축을 완화해 줍니다. 완화해서 이런 복합적인 토지로 이용하겠다 하는 거고요. 그러면 특정 시설의 입지를 제한한다. 자, 요거는 특정 용도 제한지구라고 하죠. 특정 용도 제한지구가 특정 시설의 입지를 제한. 그래서 제한인지 완화인지. 자, 요게 키워드가 되죠. 그럼 8번에 국토부 장관은 도시지역에서 식생이 양호한 산재 개발을 제한할 필요가 있다고 인정하는 지역을 개발 제한구역으로 지정할 수 있다. 자, 이거는 용도 구역인데요. 일단 개발 제한구역은 국토부 장관만 지정합니다. 국토부 장관만 결정해갖고 지정할 수 있는데 목적이 틀렸어요. 도시지역의 식생이 양호한 산재 개발을 제한. 요거는 도시자연공원구역, 도시자연공원구역의 목적이죠. 식생이 양호한 산지, 좋은 산 개발 못하게 하겠다. 요거는 도시자연공원구역. 오늘 개발제한구역은 목적이 뭐였을까요? 무보, 도시의 무질서한 확산 방지, 그리고 보완상 개발을 제한, 무보. 이 두 가지 목적으로 국토부 장관이 정하는 용도구역을 개발 제한구역이라고 하죠. 나머지 9번하고 10번은 다 맞습니다. 그 다음 6번 지문 같은 거, 6번 그 산업유통개발진흥지구. 그게 우리 31회 때 그냥 한 문제였어요. 산업유통개발진흥지구는 공업, 유통물류 기능을 중심으로 개발한다. 그게 산업유통개발진흥지구. 올해 국토법 문제 중에서 제일 쉽게 물어봤던 문제죠. 자, 여기까지 하고요. 자, 오늘은 이제 도시군관리계획 내용. 자, 146페이지. 네, 기본서 146페이지에 도시군관리계획 내용 이어가지고 싹 정리하고 국토법도 싹 끝내겠습니다. 국토법 첫 번째 법률 싹 끝낼 수 있도록 하고요. 오늘 도시군관리계획 특광시군을 구체적으로 관리, 개발하고 정비하고 보존하기 위한 계획이다라고 하고요. 이 구속적 계획으로서 도시군관리계획 입안 결정해서 집행해 나가는 내용들 우리 하나씩 보고 있죠. 저번 주에는 용도지역, 용도지구, 용도구역 다 토지의 용도, 이 쓰임새를 정해주고 용도에 맞게 토지를 쓰세요. 우리한테 규제, 행위 제한을 통해서 토지를 용도에 맞게 합리적으로 이용하자 하는 것들이고요. 자, 오늘은 이제 3번의 기반시설의 설치 정비 개량. 자, 요거부터 봅니다.
그럼 기반시설, 이제 기반시설이라는 말은 이제 알죠? 기반시설은 주민들 생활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갖춰줘야 되는 시설. 그래서 도로, 철도, 상하수도, 학교, 공원 많이 있어요. 자, 그럼 기반시설을 특광시군 관할구역에 설치할 때 도로 같은 거 아무데나 막 설치하고 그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기반시설 설치할 때도 구체적인 종류, 명칭, 위치, 규모를 다 도시군관리계획으로 입안해갖고 결정합니다. 기반시설 설치하기 위해서 도시군관리계획부터 결정한다 그래요. 그러면 결정하면은 그때부터 이제 이름이 바뀌게 돼요. 결정하기 전까지는 기반시설인데 결정하면 그때부터는 도시군계획시설.